여러분들의 포트를 빨갛게 물들여줄 작전명 올레드 순서입니다. 지금 이 시각 시장에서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용의주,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타깃주까지 만나보시죠. 오늘도 역시나 현장에서 함께해주고 계시는 우리의 반장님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반장님, 잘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장님 먼저 현장 상황부터 점검 부탁드립니다.
네, 금일 코스피 지수는 하루 만에 삼천육백 선을 회복하며 장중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최고가 경신 이후에 차익 매물이 있었지만 여전히 상승 흐름을 나타내면서 영 점 삼 퍼센트대 상승을 유지 중이고 외인의 매수세 역시 다시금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역시 장 초반 강한 반등을 보여주면서 일 퍼센트대 강한 상승 흐름을 나타냈지만 차익 매물이 쏟아지면서 현재 영 점 육 퍼센트대 하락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삼 분기 잠정 실적 결과를 내놓았고 시장은 곧바로 반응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삼 분기 실적은 다양한 개선 요인이 복합작용한 호실적인 만큼 시장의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밤 뉴욕 증시는 이제 미국 양국이, 미국, 미중 양국이 이제 무역 협상 지속 의지를 피력하면서 일제히 반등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에이아이와 자체 ai 칩 개발 관련 합의 소식을 발표한 브로드컴이 급등하면서 기술주들의 반등에 눈이 띄었고요. 그리고 국내 증시 역시 이 영향을 받아서 장 초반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지수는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제 환율과 미중 관세에 대한 여파는 있을 수 있겠지만요. 본격적인 실적 시즌에 들어선 만큼 실적이 받쳐주는 주도주 전략이 유효하겠습니다.
네, 어느덧 삼 분기 실적을 받아드는 이 실적 시즌이 됐습니다. 실적이 탄탄한 종목군들 위주로 매매에 한번 임해보시죠. 이렇게 오늘 시장 분위기 점검해봤고요. 그렇다면 반장님의 지난 타깃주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장님, 제가 듣기로는 어제 타깃주가 하루 만에 목표가 도달을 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우선 지난 타겟주는 하이젠 알앤엠이었고요. 그리고 추천 하루 만에 일 차 목표가에 도달한 모습인데요. 우선 이제 작전본부에 오셔서 하이젠 알앤엠 매매에 참여하셨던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단기 매물을 강하게 돌파해줬기 때문에 한 차례 저가 매수 타이밍도 열어둘 수 있는데요. 투자 포인트를 다시 한번 체크해보면 하이젠 알앤엠 같은 경우는 엘지전자 모터사업부 핵심 엔지니어들이 주축이 되어 설립된 회사로서 이제 그들이 축적해온 정밀 구동 기술과 그리고 제어 시스템 노하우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독립시킨 기술 집약체입니다. 설립 이후에는 이제 오티스 엘리베이터 코리아의 산업용 모터 사업부를 인수를 하면서 고성능 산업용 모터의 이제 기술력까지 흡수를 했고요. 그 결과 모션 제어의 삼 대 축, 그냥 범용 전동기, 서브 모터, 드라이브 제어기를 모두 자체 개발 생산할 수 있는 드문 기업으로 성장을 했죠.
그리고 이제 최근 정부가 추진 중인 휴머노이드 로봇 핵심 부품 국산화 프로젝트에서 총괄 주관 기관으로도 선정이 됐는데, 이 프로젝트는 이제 로봇의 관절, 즉 액추에이터를 현 완전 국산화하는 게 핵심인데, 지금까지 정밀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 대부분이 일본과 유럽 기술에 의존을 했지만 하이젠 알앤엠은 감속기, 제어기, 그리고 모터를 모두 자체 개발해서 국내 유일하게 풀세트 구조 액추에이터 기술을 보유하고 됐습니다. 이번 정부과제 참여는요, 그 기술이 국가적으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하고 휴머노이드 산업의 본격 개화기에서 K로봇 부품 독립의 상징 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창원 공장이 증설이 완료가 되면은 생산 효율성이 높아지면서 현재 이제 고객사 대상 퀄리티 테스트가 좀 이어지고 있는데 결과가 연말에 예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결과가 통과가 되면은 로봇 완성 기업으로 이제 본격 납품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또한 이제 범용 모터 부분의 안정적 매출과 그리고 로봇, 서보 부분의 비중 확대가 맞물리면서 제품 믹스 개선에 따른 수익성 개선 사이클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어, 차트를 보시면요. 전일 종목 공개 이후에 주가가 빠르게 슈팅이 나와 주었고요. 그러면서 단기 박스를 어제 좀 뚫어줬습니다. 뚫어준 상황에서 오늘 추가적인 상승까지 이어지면서 목표가에 도달을 해줬었는데요. 천장은 어떻게 보면 뚫린 상태고요. 눌림목 구간이 만들어진다면은 저가 매수의 찬스도 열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에이에스는 저희 작전본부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하이젠 안에는 전날 추천드린 나우로보틱스 역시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서 좋은 수익을 가져다 줬는데요. 모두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산업 현장에 바로 투입 가능한 차세대 산업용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 중이면서 자체 설계한 고정밀 감속 장치와 그리고 ai 기반 제어 기술로 이제 정밀도, 내구도, 경량화를 모두 동시에 잡았죠. 특히 이제 감속기 분야는 일본과 독일 기업이 주도를 해왔는데 국내 최초로 이제 휴머노이드 전용 감속기 특허를 보유하면서 기술 국산에 선봉에 섰습니다. 국가 차원의 이제 로봇 생태계 구축이 본격화되고 있는 지금의 이제 단순한 참여자가 아닌 중심 기업으로 올라간 셈인데요. 또한 이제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국내를 넘어서 글로벌 무대에서 존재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글로벌 로봇 전문 기업인 제트사와의 이제 전략적 협약을 통해서 중대형 사이즈의 오디엠 제품 일곱 개 모델 중에서 세 개 모델이 선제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자동차나 조선, 항공, 건설 등 대형 산업 분야에서 다관절 로봇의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가운데 이미 사백사십삼 건의 이상의 납품 레퍼런스를 확보를 하면서 신뢰 기반을 다져놓은 상태로서 대형 글로벌 고객을 대상으로 한 이제 반복 수주 가능성을 갖고 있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주가는 추천 이후에 바로 반응하면서 강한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어, 차트를 보시면요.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저희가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가 매수 안내를 드렸었는데 눌림목 이후에 단기 저점, 고점 부근까지도 반등이 오늘 나타내주면서 장중에 슈팅이 안착이 돼 있었습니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적으로 매물 구간이 있다 보니까 이만 칠천오백 원대를 어떻게 안착을 해주느냐, 그리고 돌파 구간에서 다시 한번 좀 매수 가능한 타이밍인 만큼요. 어, 매수, 저가 매수 타이밍도 열어두셔야 되고, 추가적인 에이에스 같은 경우는 아래 큐알코드 접속하셔서 지금 작전본부에 바로 들어오시면요. 전부 안내드릴 예정인 만큼요. 남들보다 한 분, 한 발 빠른 매매 같이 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작전본부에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네, 월요일 타겟주는 하이젠 알앤엠, 그리고 지난 금요일 타겟주는 나우로보틱스였습니다. 두 종목 모두 목표가 도달에 성공을 했고요. 수익 챙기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수익의 길을 안겨주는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작전본부 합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반장님의 지난 타겟주 확인해봤고요. 그렇다면 오늘도 시장에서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용의주들 하나씩 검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용의주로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지목해 주셨는데요. 이 종목 이 거래 연속으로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오늘도 어마어마하게 급등 중이죠, 반장님.
네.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요. 시장의 조명이 이제 전기차에서 잠깐 멀어진 사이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죠. 바로 이제 이에스에스라는 제이 막인데요. 어떻게 보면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어떻게 보면 주춤하고 있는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그 에너지를 저장하고 확장하면서 새로운 성장 궤도에 올라서고 있습니다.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단순한 배터리가 아니고요. 태양광이나 풍력처럼 들쑥날쑥한 신재생 에너지의 출력을 잡아주는 전력의 저수지이면서 에너지 시대의 새로운 인프라죠. 이 시장이 급격히 커지면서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명확한 전환점을 맞이를 했는데, 어, 삼 분기 이에스에스 부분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칠백억 원, 그리고 사 분기에는 천백억 원을 돌파할 것으로 유력하게 보고 있고, 이는 전기차용 배터리보다 마진이 두 배 이상 높은 고수익 제품군 덕분입니다. 제품 믹스가 빠르게 개선되면서 이제 회사의 이익 구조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고, 특히 이제 미국과 유럽의 전력망 안정화 프로젝트가 수주를 잇따르면서 글로벌 에너지 저장 시장의 핵심 공급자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에스 사업이 어떻게 보면 이제 단순한 보조 수익원이 아니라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실적 주연으로 올라선 건데요. 시장 역시 이제 전기차 배터리가 아닌 전력망의 심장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진짜 힘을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즉 이제 이차전지 다음 무대는 차량이 아닌 어떻게 보면 전력산업이라는 점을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몸소 증명하고 있는 거죠. 엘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실적을 보시면요. 삼 분기 매출은 오조 칠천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육천십삼억 원을 나타내주는데 이 수치는 이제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돌면서 업계 전반이 침체된 가운데서도 유일하게 흑자를 유지한 배터리 기업으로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을 시켰습니다.
특히 이제 미국의 에이엠피씨 세액공제 축소라는 악재 속에서도 실적 방어에 성공했다는 점은 구조적 경쟁력을 보여주는 신호탄이면서 주요 고객사들로부터 보상금 그리고 원가 절감 효과, 고마진 이에스에스 매출 확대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진짜 체력을 입증을 한 거죠. 제품 포트폴리오와 그리고 글로벌 value chain 최적화 전략이 실적으로 이어졌다는 뜻입니다. 이는 향후 전기차 수요 둔화 국면에서도요, 안정적인 수익성을 유지할 수 있는 독보적 기반을 작용할 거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더 이상 성장주가 아니라요, 안정적 수익을 창출하는 배터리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현대차 손잡고서 이제 미국 조지아주에서 건설 중인 에이엘지에이 합작 공장의 인력 파견을 재개를 했습니다. 한 달 전에 이제 구금 사태로 중단됐었던 이제 공정이 다시 정상화되면서 내년에 이제 상반기 본격 가동 목표가 가시권에 들어왔는데요. 이 공장은 연간 삼십 기가와트시 규모의 전기차 약 한 사십만 대 규모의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는 초대형 생산 거점인데 총 투자만 구조 원에 달하면서 이제 북미 시장의 현지화 생산 기조에 완벽히 부합하는 구조입니다. 특히 이제 지엠이나 현대차나 스텔란티스 등 주요 완성차 업체들과의 협업이 동시에 진행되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북미 전기차 생태계의 핵심 협업으로 부상을 하고 있고 이에스에스나 이브이 배터리를 아우르는 공급망이 본격화되면요. 글로벌 매출 비중의 절반 이상이 북미에서 발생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즉 이제 단순한 합작 공장 이상의 의미로서 이제 에너지 패권의 중심으로 이동 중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미래 전략 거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지난 칠월 달에 한 차례 슈팅이 나와줬었습니다. 이 슈팅이 나왔을 때의 요소들을 보면은 사실 이제 실적이었죠. 이때도 실적이 흑자가 전환이 되면서 상승이 나와줬는데 요번에 다시 한번 실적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슈팅이 좀 시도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연, 이 개 분기 연속 상승이 좀 실적이 잘 나와주면요. 이 단기 슈팅에서의 추세로 전환할 수 있는 신호탄이 될 수 있을 만큼 사십만 원 안착 시에는 주가가 사십오만 원까지 열려있는 상황이니까 전고점 돌파 여부 확인이 중요하겠습니다. 정리해보시면은 배터리의 시대는 여전히 진행 중인데 다만 이제 차를 달리는 배터리에서 세상을 움직이는 배터리로 진화할 차례가 왔다라고 봅니다. 이에스에스라는 새로운 무대 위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또 한 번 일 등 시나리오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엘지에너지솔루션이었습니다.
이 분기 연속으로 흑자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주가 사십만 원만 안착해준다면 사십오만 원까지 상방 열어둘 수 있겠다라고 말씀 주신 만큼 우선은 사십만 원 선에 잘 자리 잡는지부터 체크해 보시죠. 이렇게 첫 번째 용의주 엘지에너지솔루션이었고요. 두 번째 용의주로는 엘에스일렉트릭을 꼽아주셨습니다. 오늘 전력설비 관련해서 상당히 좋다라는 리포트가 나왔더라고요, 네, 반장님.
네, 요즘 시장은요, ai와 로봇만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세상을 움직이는 건 결국에는 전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기를 가장 똑똑하게 다루는 기업이 바로 엘에스일렉트릭이죠.
전력망의 신호를 읽고 흐름을 제어하면서 전력 시스템을 지능화시키는 전력 인프라의 두뇌인데 에이아이와 아이오티와가 그리고 산업이 바꾸듯이 엘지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전력의 언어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이제는 발전소가 아니라요, 데이터와 전력망을 잇는 시대, 그 중심에 엘에스 일렉트릭이 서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이제 스마트 그리드는 단순한 전력 관리 기술이 아니고요. 에너지를 생산하고 저장하면서 배분하는 모든 과정의 두뇌 역할을 한 시스템입니다. 최근 이제 정부가 이천삼십 년도까지 지능형 배전망 백 퍼센트 구축을 목표로 내세우면서 엘에스 일렉트릭의 역할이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배전망, 보호계전기, 그리고 변압기 같은 이제 기존 인프라 장비에다가 ai 그리고 센서를 결합해가지고 전력 흐름을 실시간 제어를 하죠. 이를 통해서 이제 정전율을 낮추고 전력 효율을 높이는 스마트 전력망 솔루션이 국내에서 빠르게 확산 중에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한전의 디지털 그리드 전환 프로젝트와 연계된 핵심 공급사로 자리를 잡았고요. 안정적인 수주와 그리고 이익 성장 기반을 마련을 했는데 미국, 유럽에서도 전력망 노후화 대응 수요가 폭발을, 폭발을 하면서요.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글로벌 스마트 그리드 시장의 K전력 기술 대표주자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에스일렉트릭의 진짜 힘은요, 수주 안정성인데 한전 및 각 지역 산업단지로부터 변전 설비, 그리고 배전반 등 핵심 전력기기를 지속적으로 공급을 하면서 전방산업 불황 속에서도 꾸준한 매출 기반을 유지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중동이나 동남아 지역에서 이제 에이치브이디씨 프로젝트의 참여 확대는요, 글로벌 성장 발판이 되고 있고 에이치브이디씨 같은 경우는 전력을 장거리로 손실 없이 전송할 수 있는 차세대 기술로서 이제 신재생에너지 인프라의 필수 요소죠. 엘에스일렉트릭은 이미, 이미 기술력과 납기 신뢰도를 인정받아서 사우디랑 인도네시아 등 신규 수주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런 글로벌 프로젝트는 단발성 매출이 아니라 장기 서비스 부품 매출로 이어지는 구조인데, 즉 이제 한 번 수주하면요, 십 년 이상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가져오는 구조적 성장 모델을 완성해가고 있는 겁니다. 또한 이제 전력 반도체와 이에스에스는 엘에스일렉트릭이 준비하는 다음 세대의 전력망 솔루션인데, 전력 반도체는 이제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전력 손실을 줄이는 핵심 부품으로서 이제 이에스에스와 결합할 경우에는 전력망의 이제 유연한 획기적으로 유연성을 획기적으로 개선을 할 수 있는데, 엘에스일렉트릭은 이미 그룹 내에서 엘에스 머티리얼즈랑 엘에스 에너지 솔루션 등과 협력해서 전력망 반도체 기반의 이에스에스 통합 시스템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는 이제 ai가 실시간으로 전력 수요를 예측하고 저장, 공급을 자동 제어하는 형태로서 이제 향후 신재생 전력망과 데이터 센터 그리고 공장 자동화 설비 등에서 폭넓게 적용될 전망입니다. 즉 이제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단순한 전기 정-, 장비 회사가 아니라 에너지 솔루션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주가는 아직까지 삼십만 원 선 박스권 흐름을 좀 나타내주고 있기는 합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골든크로스가 이번에 나와줬고요. 골든크로스가 나와줬고 기관의 수급이 오히려 좋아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안정적인 이익 개선 국면에 진입한 만큼 이번 반등이 아마 삼십이만 원 돌파 안착 기대감이 좀 커져가고 있습니다. 단기 박스 돌파 안착 이후에 추세 전환을 시도할 수 있는 중요한 타이밍이니까 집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시면 전력은 그 산업의 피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리고 그 피가 제대로 흐르게 만드는 심장이 바로 LS일렉트릭입니다. ai, 로봇, 그리고 반도체 모든 산업이 결국 전력을 기반으로 움직이죠. 이제 시장은요, 배터리의 시대를 넘어서 전력망의 시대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LS일렉트릭은 그 변화의 한가운데서 전력망의 분해를 막고 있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엘에스일렉트릭이었습니다.
새로운 시장에도 발을 들인 LS일렉트릭입니다. 주가 삼십이만 원 선 돌파할 수 있을지도 앞으로 꾸준히 체크해 보시죠.